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신 분을 여러분이 그렇게 쉽게 떠나 다른 복음을 쫓는 것에 대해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든 하늘에서 온 천사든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우리가 전에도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 다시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러분이 받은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을 좋게 하려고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좋게 하려고 합니까? 또는 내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애씁니까? 만일 내가 아직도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애쓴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아멘. 저희가 살면서 이제 거의라는 단어가 좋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놀이공원에 갔는데 저기 타고 싶은 그 놀이공원에 줄을 서가지고 줄을 한참 섰어요. 그리고 그 줄이 제가 거의 이제 탈 때가 됐는데 그 앞에서 바로 끊긴 거예요. 그럴 때는 그 거의라는 단어가 좋지 않겠습니다. 내가 거의 탈 뻔했다고. 그리고 다른 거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로또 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로또를 여러분이 이렇게 했는데 번호가 두 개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거의 1등이 될 뻔했는데 1등이 되지 않았어요. 그 거의와 거의 아닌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또 다른 경우에 이런 경우 몇 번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픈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이 거의 결혼을 할 뻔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렇게 잘 만나고 너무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잘 사귀다가 거의 결혼을 할 뻔했는데 결혼을 하지 못하는 경우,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결혼을 한 것과 거의 결혼을 한 것과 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하늘과 땅의 차이예요. 그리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이 비슷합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도 우리가 정말로 그 복음을 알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하고 우리가 그 복음을 거의 알고 거의 받아들이는 것하고는 겉으로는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우리 마음 안에서 정말로 일어나는 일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 오늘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의 편지를 쓰는 이유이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우리에게 정말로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이 정말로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오랫동안 다니고 태어나면서부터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니는 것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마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오랫동안 이미 해왔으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로 원하는 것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의 복음을 아는 것이 우리가 거의 그 복음을 알고 그렇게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정말로 그 생명을 경험하고 하루하루 그 자유함을 경험하고 정말로 마음 안에서 그 기뻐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복음에 대해서 더 알기 원하고 또 우리 오늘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우리가 보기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가장 눈에 띄는 단어가 있어요. 바울이 오늘 그 다른 복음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듣습니다. 그 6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6절을 보시면은 바울이 지난주에 인사를 했죠. 인사를 하고 오늘 이렇게 이어서 편지를 씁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신 분을 여러분이 그렇게 쉽게 떠나 다른 복음을 쫓는 것에 대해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얼핏 읽기에는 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이제 바울은 그 다른 여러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에 대해 알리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또 다른 지역으로 가는 그렇게 선교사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순회를 하면서 선교사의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 이제 갈라디아는 현대의 터키 지방이고 바울이 방문했던 지역 중에 한 군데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머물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전하고 그리고 복음의 메시지를 사람들이 듣고 교회가 세워지고 또 바울이 다른 지역으로 다시 갔어요. 근데 1년 정도 지난 후에 바울이 어떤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 예루살렘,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도시죠. 예루살렘에서 온 다른 기독교인들이 이 교회를 방문하면서 바울이 전했던 메시지와는 조금 다른 메시지를 이 사람들에게 나누고 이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믿고 바울에 대해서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 갈라디아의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거는 아니에요. 나는 예수님이 사실이 아닌 것 같아. 나는 더 이상 이거를 못 믿겠어. 그런 종류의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신앙생활을 되게 열심히 하고 여전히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여전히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열심히 읽으려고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 편지를 쓰면서 다른 복음을 쫓는 것에 대해서 내가 놀라지 않을 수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다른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말하는 다른 복음은 복음 더하기 다른 어떤 것입니다. 복음 플러스 알파. 왜냐하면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계속 앞으로 읽을 텐데 읽다 보면은 그 바울이 7절에서 말한 어떤 사람들, 여기서 보면 어떤 사람들이 혼란에 빠뜨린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어떤 사람들이 전했던 메시지가 예수님을 믿지 말라고 하고 했던 메시지가 아니었어요. 아니면 예수님을 믿으면 너희가 망한다, 그런 종류의 메시지가 아니라 이들이 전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너희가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야지. 근데 열심히 믿고 또 이것도 해야 돼. 그런 메시지를 전했었어요. 우리가 앞으로 조금 더 읽다 보면은 할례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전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그거였어요. 너희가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야지. 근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은 예수님을 믿고 너희가 할례도 받아야지. 할례란 구약의 율법에 나와 있는 건데 그 구약의 율법에 나와 있는 거를 너희가 또 지켜야지. 그래야 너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지 라는 메시지를 전했어요. 진짜 기독교가 예수님 있지만 예수님 믿고 플러스 알파 플러스 무언가, 그것이 이 사람들이 전했던 다른 복음의 핵심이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다른 복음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지만 마음으로는 이 다른 복음을 우리 마음속에서 정말로 믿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다른 복음을 믿을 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종교적인 성향이 조금 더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종교적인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수님을 믿어야지. 근데 예수님을 믿고 진짜 기독교인이라면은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를 좀 해야지. 그게 진짜 기독교인이 되는 거지. 내가 예수님 믿어야지. 예수님 믿고 근데 교회를 위해서 뭔가 내가 엄청난 일을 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그래야지 그것이 진정한 기독교인이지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기독교인이 되려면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복음뿐만이 아니라 복음 플러스 다른 것이 있어야 한다고 그 마음 깊숙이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류의 그 복음을 스스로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을 만날 때 이게 우리의 영혼을 굉장히 죽입니다. 사실 이런 복음을 전할 때 일어나는 일들이 너가 진정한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기도도 하루에 3시간씩 해야 되고 말씀도 열심히 하루에 20장씩 읽어야 되고 교회에서 한 일주일에 한 5일 정도는 섬겨야 되고 나와서 그런 종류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때 다 좋은 것들이에요. 그게 나쁜 것들이 아닌데 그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짐이 되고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우리 마음 안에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하는 말들, 우리가 스스로 믿게 되는 것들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신 일이 충분하지 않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 예수님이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건져내신 것이 충분하지 않고 그거 위에 내가 더 무언가를 해야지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엄청난 짐이 되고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뭔가를 노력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정말로 기독교인이냐고 질문을 했을 때 나오는 대답들은 내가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잘은 안 되지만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분들은 성향 자체가 어떤 그런 종교적인 성향보다는 세속적인 성향, 뭐 나쁜 게 아니에요. 세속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양상을 띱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지. 근데 예수님을 믿고 잘 믿고 내가 돈도 좀 많이 벌어야지 정말 행복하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좀 예쁜 여자랑 결혼을 해야지 내가 정말 행복하지. 그렇게 마음 안에서 그 메시지를 계속해서 본인에게 말하고, 진짜 내가 행복하려면 복음 플러스 알파 어떤 것이 더 필요하다라고 정말로 마음 깊숙이 믿고 있습니다. 근데 동일하게 이런 복음을 내 마음 안에 전할 때 그 끝에 있는 것은 사실 실망과 죽음, 우리 영혼이 죽어가는 것을 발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사실 종교적인 성향인 사람들, 세속적인 성향인 사람들 교회 안에서 만나면 서로 싫어해요. 한쪽에서는 아, 저 사람들 너무 세상을 좋아한다고 욕하고, 한쪽에서는 아, 저 사람들 너무 기도 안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근데 사실 그 내면 안에 진짜 그 근원을 들여다보면은 이 둘이 정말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내면은 같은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충분하지 않다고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무언가가 더 필요하다는 것.
내 영혼이 정말로 필요한 것이 예수님 플러스 다른 무엇인가라고 계속해서 내 스스로에게 말하고 믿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는 정말 평안이 없고 정말 기쁨이 없고 계속해서 그 짐과 부담, 기독교의 복음이 나를 짓누르는 종의 멍에가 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여기서 그 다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계속해서 읽다 보면요, 바울이 바로 그렇게 말을 해요. 사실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바로 말을 합니다. 다른 복음을 쫓아간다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사실은 다른 복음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런 건가요? 왜냐하면 아까 말했던 그런 다른 복음들, 복음이 약속하는 좋은 것들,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진짜 기쁨, 평안, 그리고 우리의 삶의 안정감, 우리의 삶에 정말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그것들을 약속하지만 사실 그 다른 복음을 쫓아갈 때 그 끝에 있는 것은 우리가 그것들을 잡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항상 실패와 실망만이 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은 사실은 다른 복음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정말로 찾는 것들, 우리가 정말로 그 찾는 것들이 예수님 안에서만 발견이 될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가 찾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짧게 얘기를 하면은 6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6절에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신 분을 여러분이 그렇게 쉽게 떠나 다른 복음을 쫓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복음을 쫓을 때 바울이 보기에 떠나가는 것은 진짜 복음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 그분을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일이 충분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진짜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기에 충분하시고 우리가 어떤 순간 어떤 모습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 있기에 충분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복음은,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 부르신 부르심은 우리한테 너가 더 열심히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충분하고 그 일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것을 신뢰하고 그 부르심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그런 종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울이 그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제 8절 9절에서 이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말을 해요. 무서운 말을 하는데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면 8절에서 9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든 하늘에서 온 천사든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우리가 전에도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 다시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러분이 받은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바울이 지금 여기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하는 말은 이 말이에요. 내가 지금 너희에게 전했던 그 복음의 메시지가 그 메신저, 누가 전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메시지의 내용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내가 다시 와서 너희한테 내가 다시 와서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은 내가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고. 그리고 심지어 약간 하나님이 보낸 사람처럼 보이는 혹은 천사처럼 보이는 천사가 와서 다른 이야기를 하거든, 다른 복음을 전하거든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고. 왜냐하면은 바울이 생각하는 복음은, 바울이 말하는 복음은 사실 누가 전하느냐에 따라 이 메시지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메시지의 내용 자체, 그 메시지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따라 이 복음이 우리에게 능력이 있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것을 좀 제가 짚고 싶어요. 바울이 만일 누구든지 여러분이 받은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근데 이 누구든지에는 우리 자신도 포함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이 복음의 말씀을 같이 읽고 이 복음의 메시지에서 같이 이야기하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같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근데 제가 이상한 말을 하면은 여러분 저한테 와서 지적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오늘 우리가 같이 보는 이 시간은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전하는 그 메시지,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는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을 떠서 그리고 아침에 눈을 다시 감기까지 여러분이 스스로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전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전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어떤 복음입니까? 예를 들면은 삶에서 어려운 일을 닥칠 때가 있어요. 그게 스트레스를 깊이 받는 일이든지 아니면은 직장에서의 어떤 관계의 어려움이든지, 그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내가 내 스스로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스스로 아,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겼네? 아, 내가 결국은 내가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아서 이런 일이 생기네? 그런 이야기를 스스로에게 할 때 결국은 스스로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예수님의 은혜가 충분하지 않다고 선포하는 메시지가 아닙니까? 아니면 뭔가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뭔가 극복하고 싶은 죄가 있는데 계속해서 실패할 때에, 그 죄와 실패를 경험할 때 스스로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죄책감과 실패감 때문에 하나님한테 나아가는 게 너무 불편하고 도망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한테 나아가려고 그 생각 자체를 할 때에 이렇게 마음 안에서 아, 내가 요즘 잘 살고 있지 않아서 내가 좀 부족함이 많고 내가 조금 좀 삶이 좀 회복되고 내가 조금 삶이 회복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좀 하나님한테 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스스로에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럴 때 실제로 내가 내 자신에게 계속해서 선포하는 메시지는 결국은 내가 예수님의 은혜가 충분하지 않고 그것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전하는 겁니다. 아니면 본인의 삶에서 정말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때 내가 이것만 해결이 되면은 진짜로 행복할 수 있을 텐데, 내 삶에서 이 사람만 없으면은 <laughs> 내가 정말로 행복할 수 있을 텐데, 그 삶의 문제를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문제는 아니지만 내 삶의 진정한 안정과 행복이 결국은 예수님 플러스 무언가를 이루어야지만 내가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선포하고 스스로에게 그 메시지를 계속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예수님 플러스 다른 무언가가 내게 필요하고 예수님 플러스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만 내가 진짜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고 진짜로 하나님, 진짜 기독교인이 되는 방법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할 때 그것이 우리가 스스로에게 전하는 다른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복음 가운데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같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읽을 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그것들을 통해서 내가 진짜 하루에 기도를 좀 하고 말씀을 몇 장 읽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덜 죄송하고 진짜 기독교인이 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의지하고 그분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 우리에게 충분하다는 것을 신뢰하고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도 그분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그것을 알고 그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경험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다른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초대, 그 은혜의 부르심을 우리가 반응하고 그 은혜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이 그 은혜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 은혜의 부르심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마음 안에 그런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내가 일주일간 너무 하나님을 하나도 생각을 안 했다든지 어떤 죄의 문제가 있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에는 나와 있지만 내 마음 안에서 정말로 그 깊숙이 내가 이거를 더 열심히 해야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오늘 이 시간 함께 그 기도로 이 말씀에 응답할 때에 그렇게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 예수님께서 내 죄를 하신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이 내게 충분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이 충분하고 내가 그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